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제약바이오를 가장 쉽고 정확하게 설명해준다고 자부하는 남자 이석현입니다. 자, 부광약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0년 설립된 의약품, 의약외품, 제조업, 판매업, 연구개발, 생명공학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고, 주요 제품으로는 레가론, 치옥타시드 뭐 이런 거 되게 있는데 이거 다 여러분들 몰라요. 근데 이제 우리 이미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광약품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한국에 살고 계신 한국인이면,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현재 매우 강력한 신약 개발 행보를 보이고 있고요. 이에 따른 부진한 흐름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R&D를 강력하게 강력하게 하면 할수록, 그리고 유지할수록 미래 성장성의 기대 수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평균 가동률인데 99% 딱 깔끔하죠. 깔끔하게 그냥 100% 채웠으면 되는데 왜 99%일까? 이렇게도 <laughs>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가동률이 6에서 80% 정도만 돼도 굉장히 준수합니다. 가동률이 6에서 80%만 돼도 상당히 오케이 너 합격하면서 딱 적정 딱 이렇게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99%라는 거는 이 친구가 위탁을 줘도 돼요. 아웃소싱 줘가지고 야 우리 거 좀 생산해라 해도 될 정도로 상당히 좀 긍정적인 그런 가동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파이프라인들 보시게 되면 지금 조현병 양극성 장애 같은 경우에는 NDA, 그러니까 이제 우리 시판 허가 내려주세요, 시장 판매 허가 내려주세요, 이거 신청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경쟁력 있죠. 지금 조현병 치료제 같은 경우는 SK바이오팜도 임상 1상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뇌 관련 질환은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아요. 물론 제약산업 자체가 그냥 이제 뭐 CRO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뭐 CDMO, 그러니까 위탁 생산을 하고 뭐 수탁 생산을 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대단히 좀 주요하게 작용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지금 다 기술 장벽이 높은데 그 중에서도 뇌 관련 질환은 기술력이 더 높게 필요한데, 얘는 NDA까지 됐으니까 만약에 이제 NDA가 통과돼서 시장 판매가 되면 정말 어마어마한 소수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라이센스 아웃도 있어요. 라이센스 아웃은요, 내가 기술 수출을 했다는 뜻입니다. 그럼 반대는 뭐예요? License in이죠. 그건 뭐예요? 기술 수입. 얘는 기술 수출을 했으니까 좋은 거죠. 물론 이제 기술 수입이라고 해서 나쁜 건 아닌데, 라이센스 아웃을 기본적으로 했다라는 건 이 친구 그래도 좀 친다는 거예요. 아, 나 좀 친다 라고 했을 때 그 증명 서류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대표 뭐 HLB 여러분들 아시죠? 리보세라닙. 그 친구 라이센스 아웃, 이거 부광약품 겁니다. 이렇게 보고 100만원, 1000만원, 억, 10억, 100억. 지금 400억 계약 금액인데 뭐 한국을 포함한 글로벌 3상 임상실험 진행 중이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돼서 뭐 반환 의무 없는 금액 그냥 주고 땡이다. 요거 있고 뭐 네, 그렇게 이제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사항으로 총 계약 금액 400억 전액 수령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이제 안 돌려줘도 되고 그냥 다 in my pocket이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지금 리보세라닙이 뭐냐면요, 이제 표적 항암제예요. 이게 그 화학 치료, 뭐 물리치료, 뭐 이제 절개 치료, 뭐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표적 항암제하고 그거보다 더 높은 단계의 면역 항암제 이렇게 있는데, 표적 항암제도 일선에서는 대단히 혁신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뭐 이미 면역 항암제 열심히 막 개발하고 있는 친구가 있기는 한데, 그 개발을 성공적으로 끝마쳤다고 하더라도 이 의료계 일선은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정말 정말 엄청나게 보수적이기 때문에 엔간해서 면역항암제 단계까지 가기 한 십수년 걸릴 수도 있고 한 20, 30년 걸릴 수도 있거든요. 신약이라는 게 그래요. 신약 생겼다고 해서 막 스티브 잡스가 스마트폰 좋은 거 하나 만들었다고 해서 싹 물갈이 하듯이 바뀌는 것처럼 그렇게 안 변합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는 그랬어요. 근데 그랬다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이드 이펙트, 부작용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가가는 그런 추세입니다. 네. 그런 의료계의 현실을 모르고 계신 분들은 무슨 뭐 신약 개발한다라고 하면 무슨 구세주 나온 것 마냥 야 이거 사야 돼 사야 돼 하면서 사잖아요. 그래서 박셀바이오가 30만원 언저리까지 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매출액 보고 이제 들어갈 텐데, 이제 최근에 이제 적자가 발생된 건 좀 굉장히 좀 아쉽게 보일 수 있는데, 부채 비율은 상당히 좀 준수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당히 좀 준수하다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굉장히 좀 긍정적인 재무제표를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